중증도 분류 모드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현재는 교통사고 상황에 대한 시나리오가 구현되어 있고 사고 상황과 환자는 모두 3D로 구현되어 있습니다. 현장의 환자들에게 일괄적으로 지시를 내려서 한 곳에 모으거나 의식이 있는 환자를 추려서 우선적으로 접근해야 하는 환자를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고 환자 세부 정보 화면은 다음과 같습니다. 세부 정보 화면에서는 환자의 분류를 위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교육을 처음 접하는 사용자들을 위해 스타트 분류법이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플레이 중에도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의 플레이 방향도 스타트 분류법의 진행 방향과 일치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우선 환자가 보행할 수 있는지 확인하고 실제 호흡 빈도와 호흡의 종류에 기반하여 효과음의 재생 빈도와 모델의 움직임의 빈도가 정확하게 맞추어져 구현되어 있습니다. 맥박은 총 3군데에서 측정 가능하고 환자의 혈압에 따라 측정되는 실제 부위가 달라집니다. 환자의 의식은 직접 대화를 나누어서 확인할 수 있고 다친 환자의 옷을 잘라내어서 환자의 손상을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환자의 상태가 모두 파악되면 분류를 마치기 전에 마지막으로 분류의 기준을 확인하고 사용자의 판단에 따라 분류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. 스스로 호흡하지 못하는 환자의 경우 분류법의 기준에 맞게 현장에서 실시하는 간단한 기도 개방 처치를 적용할 수 있고 의식이 정상인 환자는 질문을 통해서 조리 있게 답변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모든 환자의 분류가 끝나면 수행 결과에 대한 스마트 피드백이 제공되고 지난 결과들은 언제든 다시 열람할 수 있으며 어떤 부분에서 미숙함이 있었는지 의료 지침을 기반으로 한 상세한 설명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